안녕하세요. 아라야 면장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옥외 소화전 설비입니다. 자, 별 세 개고요. 옥외 소화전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 규정만 조금 에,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어요. 건축물 외부에 설치하는 물 소화 설비로서 화재 시 소화 대상물의 외부에서 소화 및 인접 건축물에 대한 연소 확대 방지를 위하여 설치하는 설비입니다. 자, 두 번째, 옥외 소화전 설비의 구조 원리. 옥외 소화전 설비의 성능은 방수량 삼백오십 리터 분당 이상이 되도록 설치해야 됩니다. 분당 삼백오십 리터리가 방수돼야 되고요. 방수 압력은 두 개의 소화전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각 노즐 선단 방수 압력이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 메가파스칼이에요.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입니다. 자, 설치 개수가 한 개이다면 한 개만 열고요. 만약에 두 개 이상이 설치되어 있다면 두 개만 엽니다. 자, 두 개만 열고 방수 압력이 이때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 메가파스칼이 나와야 됩니다. 자, 삼 종류입니다. 지상용과 지하용으로 구분하겠고요. 자, 이 번 봅니다. 수원의 용량 최대 두 개잖아요. 지금 최대 두 개를 여니까 물론 열 개도 설치할 수 있고요. 그 면적에 따라서, 즉 건물 규모가 크면은 여러 개 설치할 수 있겠죠. 그러나 화재가 났을 시는 지금 두 개, 두 개를 열어놓고 이 뭡니까? 방수 압력을 측정했기 때문에 여기 수원의 용량도 최대 두 개예요. 최, 최대 두 개를 열어놨을 시에 사용할 수 있는 수원의 용량이면 돼요. 그래서 최대 두 개니까 십사 톤이에요. 십사 세제곱미터입니다. 십사 톤. 자, 그러면 한 개당 얼마라는 얘기예요? 한 개는 칠 톤이 되겠네요. 그래서 수원의 용량은 최대 십사 세제곱미터면 됩니다.
자, 소화전의 설치 개수는 두 개 이상일 때는 두 개니까 최대 두 개죠. 자, 그래서 칠 세제곱미터를 곱한 양이면 되니까, 자, 두 개니까, 자, 십사 제곱, 자, 십 세제곱미터면 되겠네요. 십사 톤. 자, 그래서 밑에 봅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의 구조와 유사하며 소화전함 방수의 규격은 등은 에, 다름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소화전 설치 기준 봅니다. 자, 어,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호수, 접결구까지의 수평거리가 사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며 호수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의 것으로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육십오 밀리미터 미만도 아니고 이상도 아니고 육십오 밀리미터의 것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주의를 하셔야 돼요. 수평거리는 얼마요? 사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옥외 소화전의 토출구조 방수구는 안지름은 육십삼 점 오, 어, 뭡니까? 밀리미터로 육십오 밀리미터 호스와 연결하여 사용한다. 자, 뭡니까? 이 얘기가. 자, 옥외 소화전의 토출구죠. 토출구. 이 옥외 소화전의 토출구는 안지름이 육십삼 점 오니까 거기에다가 육십오 밀리미터 배관을 쓴다고 그랬죠. 호스를. 이 육십오 밀리미터 호스를 이 안에다 집어서, 집어넣어서 잠그면은 잠기게끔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육십오 밀리미터의 호스를 이 안지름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관지름이라는 거예요. 자, 사 번 봅니다. 사 번. 옥외 소화전 함 등 그랬어요. 옥외 소화전 설비에는 옥외 소화전마다 그로부터 오 미터 이내의 장소에 소화전함을 다음과 같이 설치하여야 한다. 자, 소화전마다 뭐예요? 소화전함이 있어야 되겠죠. 이 함이 있어야 그 안에 호스가 있, 있을 거 아닙니까? 소화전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그 소화전함을 설치하는데 무조건 소화, 뭡니까? 소화전마다 소화전함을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자, 뒤편으로 넘어갑니다.
자, 다음 봅니다. 별 세 개 일, 이 급이고요. 오 개 소화전이 열 개 이하 설치될 때에는 오 개 소화전마다 오 미터 이내에 한 개 이상의 소화전함을 각각 설치를 하는 거예요. 자, 장소에 오 미터 이내마다, 그러니까 소화전마다예요. 소화전마다 오 미터 이내에 자, 소화전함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열 개 이하일 때는 열 개, 적어도 열 개의 소화전함이 각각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 미터 이내에. 이 번 오 개 소화전함이 열한 개에서 서른 개 이하일 때는 열한 개, 최소한 열한 개 이상의 소화전함을 각각 분산하여 설치하면 돼요. 자, 서른 개까지 있을 때는 열한 개 이상 서른 개까지는 어떻게 한다고요? 열한 개 이상의 소화전함을 각각 분산해서 설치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오 개 소화전이 서른한 개 이상 설치된 때는 오 개 소화전 세 개마다 한 개 이상의 소화전함을 설치하면 돼요. 만약에 이게 오 개 소화전함이 서른세 개다. 그러면 세 개마다 한 개니까 몇 개입니까? 열한 개의 소화전함이 있으면 되겠네요. 자, 이 번 가압 송수장치의 조작부 또는 그 부근에는 가압 송수장치의 기동을 명시하는 적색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자, 호스는 구경이 육십오 밀리미터의 것을 사용해야 된다. 자, 네 번째, 기타 가압 송수 장치 등은 옥내 소화전과 동일하다. 다섯 번째, 소화전 한 표면에는 옥외 소화전 표시를 한 표지를 자, 하여야 한다. 자, 거기다가 표시를 한 거를 어, 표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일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의 구조 원리와 유사하여 소화전함 방수구의 규격 등은 다름. 자, 다르다고 했어요. 이게 유, 구조 원리와 유사하며 소화전함은 방수 규격 등은 자, 다르다고 되어 있네요. 자, 이상.